뻥식쌤과 함께하는 소아시아 7교회 이야기, 오늘은 7교회 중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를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어제 살펴본 빌라델비아에서 동남쪽으로 65km 떨어진 내륙 도시입니다. 이 소아시아 7교회 중에 가장 남쪽에 위치해 있고요. 첫 번째 교회였던 에베소에서 정동쪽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부유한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무역로들이 만나는 교통의 요지였고 주변에 비옥한 계곡이 위치해 있어 상당한 부를 축적했으며 이로 인해 발달된 상업과 금융의 중심인 이 도시를 주민들은 굉장히 자랑스러워했다고 합니다. AD 60년에는 큰 지진으로 인해 라오디게아 전 지역이 거의 폐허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라오디게아는 로마의 원로원에 관례적인 보조금을 청원하지 않고 자체 재정으로 도시를 즉각 재건하였다고 하니 경제적 능력과 자부심이 어느 정도였는지 충분히 알 수 있겠죠. 이곳에는 또한 아주 유명한 약학교가 있었는데 이 학교는 버가모 교회에서도 이야기했던 아스클레피오스 신전과도 연계되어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나드 향로로 만든 연고와 갓브기아의 가루라고 불리우는 안약이 유명했다고 합니다. 또 지역이 부유한 곳이니만큼 현지의 양떼에서 얻은 값비싼 양털로 옷감과 의복은 물론 양탄자 등의 사치 명품들이 생산되는 곳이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역시 누가 언제 설립했는지는 전해지지 않지만 바울의 3차 선교 여행 당시 에베소에서 머물 때에 바울의 동역자 중 한 사람인 에바브라에 의해 설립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를 보면 특별한 죄나 오류가 보이지도 않고 이단자나 악을 행하는 사람이나 박해자에 대한 언급도 없습니다. 하지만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 중에 가장 엄중한 내용을 담고 있는 교회에 대한 책망만이 언급된 편지입니다. 라오디게아 그리스도인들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즉 온 마음을 다하지 않았다라는 책망을 받습니다. 마치 미지근한 폭포수와 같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미지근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내륙도시였던 라오디게아 지역은 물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온천으로 유명한 북쪽 히에라폴리스의 뜨거운 물과 생수로 유명한 남쪽 골로새의 차가운 생수를 수로를 연결해 공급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흘러오는 동안 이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은 결국 미지근해지기 마련이었고 온천수나 생수로 사용하기에는 이도저도 아닌 물에 만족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이 미지근한 물을 예로 들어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책망하셨고 그들도 이 책망의 의미를 더 잘 이해했을 것입니다. 즉, 무미건조하고 미지근한 신앙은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라고 표현할 정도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오히려 있으니만 못한 신앙이라고 책망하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들의 교만을 책망하십니다. 윤택하고 풍요로운 삶으로 인해 굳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부족한 것이 없었고 당시로선 첨단의 의료 혜택을 받고 있었으니 몸이 아파도 참 의사이신 예수님을 의지할 마음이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한 속을 들추어내시고 실제로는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눈멀고 벌거벗은 거지로 진단하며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자신의 안이하고 자만하던 옛 생활을 버리고 참된 만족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집에 영접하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를 아버지의 집, 즉 천국에 들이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나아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식탁에 앉게 해드리면 그분은 우리를 자신의 보좌에 함께 앉히시는 분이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미지근하게 자만에 젖어 하나님에게 관심이 있는 둥 마는 둥 한다면 그것은 자신은 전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증거가 됩니다. 오히려 무참히 내쳐질 위험에 처해질 정도로 예수님께 역겨운 존재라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마음의 문을 열고 찾아오신 예수님께 무조건 복종하며 전심으로 헌신하는 사람은 지상에서 그분과 함께 먹고 또한 천국에서 그분과 함께 다스리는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끝으로 소아시아 7교회를 모두 돌아보았습니다. 내일부터는 이때까지 배웠던 소아시아 교회들의 이야기들을 토대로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는가를 생각해보고 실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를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끝까지 이 하계 수련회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에 집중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납시다. 안녕!